뭐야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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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뭐 없어 없어 없어.
뭐야?
난 너 따라가고 있었어. 너 어딘지 알지?
호시 형이 왜 이렇게 웃었을까?
글쎄 나? 나 진짜 아니야.
아, 너무 꽁꽁 숨기지 말고 좀 재밌는 데다 좀 숨기지. 호시 형 진짜 누구 같아? 우리 허심탄회하게 얘기 좀 하자.
나? 나 버논.
어? 원우 형도 버논
진짜 버논이 같아. 방금 나 테라스에서 계속 찾고 있었거든. 진짜 안 찾고 그냥 나만 쫓아다녀. 진짜. 어, 내가 브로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. 너 마피아야? 아 진짜 진짜 솔직하게 허심탄회하게 진짜. 아니 야, 너가 마피아면 내가 도와줄 수 있어. 진심으로.
아, 마피아면 날 도와준다고?
어, 나는 해줘 경찰이야. 그래서 마피아랑 피해 먹고 마피아랑 돈을 가질 수도 있고 시민이랑 가질 수도 있어. 너 솔직하게 말해. 진짜 내가 도와줄게.
너무 선량한 시민이야.
도겸이랑 나랑 뭔가 좀 약간 믿음직스럽지.
아, 도겸이 형. 음. 도겸이 형. 오케이, 일단 좀 더 나는 추리적으로 파악을 해볼게.
이거 열어봤어?
열어볼래도 아, 그거 말고 안 열어봤어.
뭐야 이거?
응? 에이,
내 거야. 내 거라고. 난 저거 찾으러 가야 돼. 나는 지금 저걸 찾고 다니고 있어.
저게 뭔데? 힌트야?
그러니까 나 봤어 이런 거 비슷하게 이게 내가 약사야. 어. 난 스페셜 직업이야. 어. 그래서 이거를 여섯 장을 찾으면 사람 한 명을 살릴 수 있어. 이거 내놔.
나 살려.
아, 너 아직 안 죽잖아.
나 찾으면 줄게.
나도 찾, 찾으면 줄게.
정한이 형 전생에 뭐가 있나 봐.
정한아, 나 묻고 싶은 게 너 대기 시간에 종이랑 펜 왜 달라고 그랬어?
어?
와, 진짜.
아니 근데
혼돈 제발 그거 하지 말라고.
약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두개 다른 거야.
약사 아니야, 얍삽이야, 얍삽이. 와, 밤이 찾아와서 알잖아 직업이 뭔지. 어. 나 속았어 방금.
나 속는 거야. 자꾸 쓸데없는 짓 하지 말라고. 마피아만 좀 하자.
재밌잖아 너네 이러면 다 하는 거.
고요한 숨결에 뭐 요정의 은빛 날개 이거. 이거. 윤정한 윤정한
야, 운다. 울어. 알겠어, 나, 나 그럼 반복할게. 나, 나는 버논이.
어? 갑자기?
아, 이거는 정한 형이랑 도겸이랑 동맹을 맺었는데 정한 형이 가차없이 도겸이를 죽이려고 하니까 도겸이 형이 서운했던 눈빛이 나왔어.
아.
그래서 지금 정한 형이 아, 그럼 나는 바꿀게 라고 한 표정과 백 퍼센트 일치할 수 있다고
와, 맞아, 맞아, 맞아. 서운해, 그럼 그렇게 서운해?
거기 간 걸 후회하지 않아?
어 뭐야, 죽고 싶어.
나는 효자다.
효자다.
아니요.
너 효자야.
거짓이면 효자잖아.
효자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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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효자야!
효자야!
효자야!
갑자기 이렇게 귀요미게 됐어.
어?
귀여워요. 아까 그 자세 그대로 있어 봐.
애쭈꾸쭈.
꿈쭉꿈쭉.
아니 근데 나 궁금한 게 이제 여기서 그냥 브로커랑 의사 다 까면 안 돼? 어차피 여기 다 죽는 건데?
야, 진짜 어차피 마지막이니까 까자. 그러면 의사 누군데?
마피아 없구나.
어?
마피아 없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?
마피아 없죠.
야 그러니까 야, 잠깐만.
마피아 없어.
누구야?
의사 누군데? 의사 정체를 밝혀.
의사가 두 번 다
마피아가 없는 거 같아.
야 잠깐만 이거 시민, 내가 보기엔 시민 대 브로커야.
나 어.
아 시민 대 브로커야. 맞지?
아니야. 마피아는 있긴 있어.
어떻게 알아요?
난 브로커잖아.
마피아를 마피아랑 마음을 합심한 척하면서 지금 시민이랑 이겨야 되기 때문에 마피아가 있다고 믿어야 되는.
내가 보기엔 시민 내가 보기엔 시민 대 브로커야.
어. 우선 앉아봐.
나
진짜 이거 공감해.
내가, 내가 추측했다니까?
들어봐, 들어봐봐, 들어봐봐. 맨 처음에 다들 승관이 형이 추리를 잘하니까 승관이 형을 죽일 것 같았어.
어. 어, 어, 어. 어, 어, 어.
승관이 형을 했어.
와.
맞더라고. 근데 라고 말하면 날 죽일 것 같은 거야.
어, 어.
그래서 이 형이 마피아일까 아닐까를 일단 확인하고.
디노 빠져. 넌 나오지 마봐 일단.
아, 나 날 확인을 왜 안 했냐고.
확인이 안 됐어.
근데 여기서 세 명이 있다고?
우와, 세 명 있을 것 같아. 원우, 디에잇, 준.
아니야, 나, 난 진짜 시민이야.
아니야, 절대 아니야.
우리가 돈라이 첫 번째 편에 시민이 졌던 이유. 디에잇을 아무도 의심 안 했거든.
음, 맞네. 디에잇 형 맞네.
너 돈 찾았지?
아니?
찾았잖아.
돈 없어.
너한테 있어. 내가 내가 확인을 했어.
뭘 확인했는데?
브로커는 확인할 수 있어.
그럼 죽여야 돼.
민규, 정한이 아주 팀 뒤통수 제대로
그러면 죽여야 돼.
민규, 정한이 아주 팀 뒤통수 제대로
그러면 죽여야 돼.
어, 야 민규야, 너 왜 이렇게 거짓말을 치는 거야? 나 다 밝혀놓고서.
나 쿨하게 죽여줘 그럼.
이자스 그럼?
일로 와. 일로 와, 그냥 죽어.
뭐해 안 오고.
그럼 재밌는 게 뭐냐면은
나는 재밌는 게 뭐냐면은 브로커 두 명이 마피아 세 명이 포함이 되어 있는 거야. 디에잇, 윤정한, 문준이.
마피아 겸
포함되지 않는다고 얘기 안 했잖아.
아니야, 그러면은 그러면은 정한이 형 확인했을 때 마피아 브로커라고 말해줬어.
말이 안 되잖아, 어, 말이 안 되지.
그거는 그거는 임의대로 할 수 있.
아니지, 마피아 뽑았는데 마피아 안 말해줬어.
이걸 우리가 알아낸 게 멋있는 거 아니야?
뭔 말 못 알아낸 거 그거는.
아니 그거 아니야.
너무 어려워요. 너무 어려워요.
돈 가지고 있는 사람이 죽어야 돼.
내가 죽으면 마피아 니가 다 가져간다니까? 우린 못 가져. 차라리 우리 나눌게 내가.
잠깐만. 잠깐만.
잠깐만. 잠깐만. 어차피 전데 서서 볼래 그냥?
보자.
어차피 마지막이잖아.
보자.
서서 봐도 돼요?
서서 보자.
그래, 보자.
이게 약간 재밌을 것 같아.
야, 일어나라.
아, 여기서 마피아인 사람 고개를 숙이자.
야, 그래. 변은 변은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니까.
마피아 세 명 고개 숙이자.
어.
마피아는 고개를 들어 시민 중 한 명을 지목하세요.
없어.
어, 마피아 없네.
아, 의사 진짜 왜 넣었어요 그러면?
의사 왜 넣었어요?
우와, 마피아 없어! 우와!
야, 진짜 마피아 없다니까?
그러면은 마피아는 아예 없는 건가요?
와, 마피아
경찰도 너 원래 우리 팀이었잖아.
경찰은 시민 편이야.
아, 오늘 분량 다 가져갔다.
야, 오늘 주인공이야. 야, 이미지 분량
야, 다 챙겼다.
쿱스 형이 가장 영악해.